안녕하세요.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요리라고 할 것도 없이 간단한 상추 겉절이가 아닌 상추 나물 무침 맛있게 한번 무쳐 볼게요. 깨끗이 씻은 상추 한 움큼 400g입니다. 끓는 물에 천일염 한 큰술을 넣고 숨이 살짝 죽을 정도 약 20초 정도 데쳐 줄게요. 데친 상추는 완전히 식히기 위해서 찬물에 두 번 헹구고 물기 꼭 짜줍니다. 양념장 만듭니다. 된장 1큰술, 고추장 1큰술, 마늘 0.5큰술, 대파 2분의 1대 다진 겁니다. 홍고추도 하나 다졌고요. 매실액 2큰술, 참기름 1큰술, 갈은깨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서 준비합니다. 상추는 먹기 좋게 몇 분만 듬성듬성 잘라줍니다. 상추를 이렇게 나물로 해서 먹으면 아삭하고 부드럽고 풋내도 나지 않습니다. 불면증에도 좋고 빈혈에도 좋다고 하니까 다양한 요리법으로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